십 번입니다. 에이비 길이 삼이고요. 네, 비씨 길이 이, 그리고 여기 중점. 에이씨 길이는 삼보다 크고 코사인 비에이씨 이 각이거든요. 이 각이 코사인 값이 팔분의 칠일 때 엠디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주어진 걸 봤을 때 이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은 어, 에이씨를 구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코사인 법칙 먼저 가면은 이 제곱 사는 어, 에이씨 제곱 플러스 어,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에이씨 곱하기 삼 곱하기 코사인 팔분의 칠이겠죠. 예, 이렇게 약분하고 뭐 정리 차원에서 사를 곱할까요? 그러면 십육, 사 에이씨 삼십육 어, 마이너스 사 없어지고 이십일 에이씨가 되겠죠. 한쪽을 다 모으면 어, 사 에이씨 제곱 마이너스 이십일 에이씨 제도 넘어오면 이십은 영에서 인수분해를 좀 해야 되니까 어, 일, 사, 오, 이십일 나오려면은 어, 사 이렇게 하면 오 더하기 사, 사, 십육 해서 이십일 둘 다 마이너스. 그러면 에이씨가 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예, 사도 될 수 있고 사분의 오도 될 수 있지만 에이씨를 제한을 걸어놨기 때문에 사분의 오는 안 되고 사만 되겠죠. 네, 그래서 에이씨 길이를 구했습니다. 사입니다. 이게 사니까 요만큼은 반반 이고 이였던 거지, 맞지? 이렇게 돼. 그럼 이제 또 구할 수 있는 게 뭐야? 엠비 구할 수 있겠네. 맞죠? 어, 엠비 구할 수 있습니다. 엠비를 구하면 이제 이것도 아니까 엠비 제곱은 또 코사인 법칙이죠. 엠비 제곱은 어, 사, 구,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삼 코사인 아까 이거 어, 팔분의 칠. 그래서 이거는 사니까 이렇게 하면 이가 되고 맞죠? 그래서 십삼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이야. 그럼 이거 이분의 이십육이니까 계산하면 얼마일까? 어, 이분의 오야. 엠비 제곱이 어, 이십. 그러면 엠비는 얼마인 거야? 루트 이분의 오니까 이분의 루트 십이네. 맞죠? 어, 이분의 루트 십. 엠비가 이분의 루트 십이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근데요, 음, 이렇게 한번 살짝 그어보면 어때? 이 호가 보이잖아요. 이 각은 이 호의 원주각이거든. 그지? 그러면 이렇게 그으면 어때? 그러면 얘도 이 호의 원주각이랑 비례해서 똑같거든. 그리고 사실 보시다시피 아시다시피 이렇게 막꼭지각이거든. 그지? 그러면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은 에이에이 닮음이죠. 네. 그 닮음으로 처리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우리 어차피 엠디 구해야 되니까. 맞죠? 어. 이걸 엠디랑 어, 엠디 구해야 되니까 약간 이런 식으로 비례식을 세워보자면, 그지? 비례식을 세워주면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맞지? 그래서 이 대 이분의 루트 십은 뭐다? 응.
엠디 대 엠디를 X라고 할게요. X 대 그 다음에 엠씨가 얼마지? 이. 이게 성립해야 되거든. 맞죠? 어. 그래서 어, 이분의 루트 십 X는 사가 돼야 된다. 이분의 루트 십 X는 사가 돼야 된다. 그래서 X는 얼마다? 예, 루트 십분의 팔이다. 그러면 이제 유리화해서 십분의 팔 루트 십이 되고 약분하면 오분의 사 루트 십이 정답이 되겠습니다.